빈들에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빨리 먼저 보내시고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무리들을 돌려보내시고 나서 따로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이미 도착해서 쉬어야 하는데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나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은 빈들에서 오천 명에게 저녁 음식을 나누어주는 일을 했습니다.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께서 빨리 먼저 돌아가라고 하셨으니 못해도 배를 타고 출발한 것이 저녁 일곱 시 이전이나 이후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들이 풍랑이는 바다에서 몇 시까지 있었는가? 유대인들은 밤을 오후 여섯 시부터 그 다음날 오전 여섯 시를 이 밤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의 시간을 네 등분을 했는데 일경, 이경, 삼경, 사경. 이십오 절에 보시면 밤 사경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녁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를 가리킵니다. 거의 아침이 맞도록 그들은 배에 앉아 풍랑과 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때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에서 이미 풍랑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흔들리는 배 앞머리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웠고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심으로 그들은 위기를 모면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 밤에 바다의 풍랑을 잠잠케 하셨던 예수님은 이 밤에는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제자들은 너무 놀라서 유령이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셨을 때 베드로는 정말 주님이신지 확인을 하고 싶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는 배에서 내려 발을 바다에 내딛자 바닷속으로 빠지지 않고 바다 위를 걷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서움이 임하는 순간에 몸이 바닷물에 점점 빠져가는 것을 느끼며 예수님께 소리를 지릅니다. 삼십 절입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거기에 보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산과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 바다 한가운데 위치까지의 거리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로 여겨집니다. 그 먼 거리에서 제자들의 어려움을 주님께서 아셨고 그들의 사고 지점에 정확하게 찾아가신 것은 이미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오신 것이 아니라 물 위를 걸어오신 것은 모든 만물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은 지금까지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해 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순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순간은 거의 모두가 어부 출신인 그 배를 다루는 것에 능숙한 그들이 밤새 풍랑을 이기지 못해서 새벽을 맞을 때였습니다. 그들 앞에 이 자연을 다스릴 수 있는 분으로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였습니다. 이 풍랑은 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기로 결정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인생의 위기가 구주이신 예수님을 믿는 기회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알아볼 수 있었습니까? 인생에 아무 문제가 없는 따뜻한 이불을 덮고 제사경에 자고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깊은 문제를 풀기 위해 지금과 같이 이 시간이 제사경인데 제사경에 깨어서 주님을 만날 때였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구주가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여러분들이 만나셨다면 굳건하게 붙드시고, 아직 내 인생의 구주가 예수님이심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 사경에 그분이 나의 구주이신 것을 꼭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의 대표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겠다라는 결단을 하고 예수님의 명령을 의지해서 바닷물 위에 발을 들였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도 잠시 동안 예수님과 같이 바다 위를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의 내용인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사건과 오늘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은 제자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요한복음 육 장에는 예수님께서 빈들에서 사람들을 마을로 보낼 필요가 없다, 너희가 나누어 주라 라고 하시자 제자들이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먹일 수 있습니까? 조금만 먹게 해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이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에 대해서 요한복음은 제자들을 시험하시려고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시험의 사건이었다면 오늘 본문에서 바다에서 제사경에 이를 때까지 제자들이 파도와 싸우도록 놔두시고 이제 제사경에 바다 위를 걸으신 것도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테스트, 시험하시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둘은 모두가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믿음은 단어입니다. 유사한 말로 신뢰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떤 믿음, 어떤 신뢰를 가지고 있는가, 그의 말하는 믿음이란 그 글자의 무게가 어떤가는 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예수님께서 믿음에 대한 그 무게가 어떤 것인가, 그것을 테스트하는 시험이었음을 보여주는 구절이 삼십일 절에 들어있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기에 보면 믿음이 없는 자여가 아니라 믿음이 작은 자여. 믿음은, 각자의 믿음은 무게가 있다는 것입니다. 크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을 가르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그냥 교실에 앉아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데리고 경험하게 하시도록, 즉 풍랑이는 바다 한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직접 그 바다 한가운데에서 고통 속에서 자기의 믿음의 가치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곳에 직접 걸어가시는 주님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명령하셨습니다. 바다 위를 걸으라. 이것은 부모가 아기의 걸음마를 떼게 하는 장면을 연상케 해줍니다. 아기가 계속 넘어지죠. 그러나 부모는 용기를 주면서 계속 걸으라고 말합니다. 아기는 말을 할 수 없지만 말을 한다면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저는 걸을 수 없어요. 저는 절대 걸음마를 뗄 수 없어요. 그러나 부모는 말합니다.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너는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 다시 한번 일어나 보렴.
예수님께서 지금 이러한 믿음의 걸음마를 떼게 하시는 장면인 것입니다. 아기는 결코 한 번에 잘 걸을 수 없습니다. 약 삼천 번의 엉덩방아를 찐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의 걸음도 결코 한 번에 잘 걸을 수 없습니다. 풍랑이는 바다에서 또 빠지고 또 건져주시고 또 빠지고 또 건져주시고 그러다가 아주 능숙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아기가 걸음마를 떼고 걷고 그 외에는 어떻게 되나요? 뛰죠. 믿음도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그와 같습니다. 계속 연단받고 부딪히고 다듬어질 때 그 믿음은 점점 강인한 믿음으로 바뀌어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도 바울의 말과 같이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힘 있는 능력 있는 믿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왜 자꾸 넘어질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보는가와 관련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베드로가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 갈 때는 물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람을 볼 때 물에 빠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여러분, 사실 바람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바람을 봤다. 이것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두려움입니다. 그것이 바람을 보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보는 것도 바람을 보는 것도 우리가 이 단어를 보다를 생각으로 바꾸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느냐 아니면 두려운 나의 상황을 생각하느냐. 좀 더 구체적으로 한다면 이 생각을 묵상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묵상하느냐 아니면 나의 두려운 상황만을 묵상하느냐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이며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깊이 생각하라. 이 단어가 바로 묵상입니다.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깊이 생각합니까? 환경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가가 어떻게 될까? 부동산이 어떻게 될까? 우리의 자녀들이 어떻게 될까? 내 미래가 어떻게 될까? 나의 연금은 어떻게 될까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분이 나에게 나타나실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라 라는 뜻인 것입니다.
이 위기의 풍랑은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자 모두 해결됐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하심으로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풍랑이는 바다는 바로 우리 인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풍랑이는 바람에서도 우리는 안정할 수 있습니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 묵상의 힘입니다. 행복한 것이죠. 여러분, 행복은요, 놀라운 선물입니다. 아이, 뭐 행복보다 더 좋은 게 많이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수많은 것들이 행복을 주지는 못합니다. 믿음의 걸음마를 떼는 행복이 있습니다. 또 늘 빠집니다. 그런데 건짐받는 행복도 있습니다. 빠질 때 당당하게 아이들이 넘어지면 뭐 어떻게 하나요? 아빠 일으켜, 엄마 일으켜줘 막 그러지 않습니까? 막 손 이렇게 내밀면서 잡아줘. 우리가 그런 자녀라는 행복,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가 뛸 거라는 기대를 갖고 있는 행복. 우리가 이 아침 가운데 부르짖는 것도 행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풍랑이건 예수님과 함께한 나의 마지막은 반드시 승리가 될 것이라는 행복도 있습니다. 믿음을 선물로 받았기에 믿음을 향해 항해하는 우리 인생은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 은혜를 생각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